안철수가 뭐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리기도 하고 그랬었는데 보수 유튜버들에게도 허용을 하라는 겁니다.
네.
그러면서 신의 한수, 고성국 티비, <laughs> 펜앤마이크에게도 어, 허용을 하라는 건데 추가로 대통령실 출입을 하기 위해서는 언론사이기도 해야 되고 한국 인터넷 기자협회에도 가입이 돼야 돼.
네. 네. 네.
아 근데 기자협회나 다른 몇 개 단체가 있어요.
음.
거기에 가입돼 있으면 또 상관없는데 거기도 가입되지 않아 있는 걸로 확인돼요.
어. 거기도 안 돼 있고.
네.
그러니까 일단 기본 조건을 충족시키지 못했어요.
네.
그러니까 안철수 얘기는 뭐 들을 필요도 없고 관심 가질 필요도 없습니다. 사전에 기자단과 논의를 했어야 된다.
한국 대한민국 언론인 총연합회라고 하는 단체입니다. 이십삼 년 만들어졌는데 좌파 언론을 척결하기 위해서 윤석열과 어, 내란당이 공조해서 만든 언론단체예요. 근데 저 단체를 갑자기 급조해가지고 네, 네, 저 단체를 청와대 출입 단체로 인정을 하고 열 개 매체가 밀실에서 들어옵니다.
윤석열 정부에서 만들었어. 정부 때. 음.
처음 하셨죠?
음. 그럼 아직도 남아 있어 설마?
어, 지금 있어요.
에이 빼!
는 입장 표명 하나도 안 했어요.
아무 말 안 해.
아, 나 진.
이재명 정부와 이 촛불 시민들이 만만한 거지. 기자님들이. 제가 봤을 때는.
아.